안녕하세요. 씨에스 루이스의 고통의 문제 읽기 스물세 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 장 인간의 악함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음, 이 장을 통해서 씨에스 루이스가 하고자 하는 것은 현대인들이 가진 착각, 즉 현대인들은 자신이 인류 역사상 가장 친절하고 선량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을 바로잡아 주려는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여덟 가지 우리가 돌아봐야 될 점들을 제시하면서 그것들을 통해서 현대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똑같은 죄인일 뿐임을 인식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영상이 이 장의 마지막 파트가 될 것 같은데요. 백팔 페이지 아랫단 여덟 번째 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자기 행동의 책임을 스스로 지는 대신 인간 본질에 내재된 필연성에 전가시키도록 부추기는, 그리하여 간접적으로 창조자에게 그 책임을 전가시키도록 부추기는 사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지금 씨에스 루이스는 아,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의 아, 말씀을 인용함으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아, 사람이 자기가 죄를, 죄를 짓고 있으면서 그것이 하나님 때문이다 라는 식으로 어, 어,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러면서 씨에스 루이스도 아, 사람들 사이에는 자기 행동의 책임, 즉 자신의 어, 죄성, 아, 자신이 어, 도덕적인 요구들을 지키지 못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인간 본질에 내재된 어떤 필연성에 아, 전가시킴으로써 아, 잘 생각해보면 그것이 간접적으로 어, 인간을 지으신 창조주에게 그 책임을 전가시키도록 그렇게 부추기는 그런 사상들이 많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 어, 계속 살펴볼까요? 이런 관점의 대중적인 형태로는 이른바 악이란 동물 조상들로부터 전해 내려온 피할 수 없는 유산이라고 주장하는 진화론의 학설이나 악이란 인간이 지닌 유한함의 결과일 뿐이라는 관념론의 학설이 있습니다. 아, 지금 두 가지 예를 들고 있는데요. 아, 결국 아, 인간도 동물로부터 진화해 왔기 때문에 지금의 인간도 어, 동물이 갖고 있는 저급한 아, 속성들이 남아 있어서 어, 도덕적으로 아, 아, 어, 이런 지금의 모습이다라고 아, 이야기하는 아, 그런 진화론적인 아, 접근이 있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아, 우리가 아, 논리적인 면이나 철학적인 면에서 고찰해 볼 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유한함이 아, 제한, 제한성이 분명하므로 어, 인간이 짓게 되는 그런 도덕적인 연약함, 그런 것은 어, 어쩔 수 없는 필연적인 결과다라고 아, 생각해버리는 그런 철학적 관념론도, 관념론적인 그런 접근, 아, 이런 두 가지가 아, 있다고 지금 얘기합니다. 제가 바울 서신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면 기독교는 우리 마음속에 쓰여 있는 도덕법, 즉 생물학적인 차원에서 보더라도 필수적인 것으로 인식되는 도덕법에 완전히 순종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한 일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C S 루이스가 성경을 봤을 때, 특별히 바울 서신을 봐도 이와 비슷한 주장이 있는 것 같아요. 즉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도덕법에 인간이 절대로 완전히 순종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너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완전한 순종과 우리 대부분의 삶 사이에 조금이라도 실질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인간의 책임과 관련하여 진짜 곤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근데 자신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아, 이 부분을 우리의 대부분의 일상의 삶과 연결시켜서 생각하고 어, 그 연관성을 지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진짜 곤경에 빠지게 될 것이다. 즉 성경에서는 우리는 완전히 순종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어, 우리 대부분의 삶에서 어, 우리가 저지르는 어, 그런 죄들을 보면 어, 성경의 말씀이 딱 아, 일치하지 않는 뜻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아, 왜 그런지 사, 아, 살펴볼까요? 여러분과 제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도달하는 데 실패한 순종의 수준은 분명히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인 문제를 또 다른 회피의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즉, 우리의 대부분의 삶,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저지르는 죄들을 보면 사실은 솔직하게 보면 우리가 저지르지 않을 수도 있었던 죄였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섣불리 연관시켜서는 안 되고, 아, 말하자면 이, 이, 이 부분을 섣불리 연관시켜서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죄를 저지르는 것도 어차피 우리는 완전한 순종이 불가능한 존재라 어쩔 수 없는 것이야 라고 한다면 그것은 어, 바울이 이야기하는 궁극적인 문제를 어, 일상의 어, 죄를 회피하는 수단으로 삼아버리는 아, 그런 것이 된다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이 좀 더 긴급하게 다루어야 할 사항은 바울의 질문보다는 다음과 같은 윌리엄 로우의 간단한 진술에 표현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더 긴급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궁극적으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순종할 수 있는 존재인가 아닌가라는 그런 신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아, 윌리엄 로우가 이야기하는 간단한 진술. 아, 앞에서도 윌리엄 로우의 아, 인용을 했었는데요. 아, 거기에 달려있다라고 아, 이야기하는데요. 윌리엄 로우의 진술을 한번 들어보죠. 잠시 멈추어 서서 자신이 왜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처럼 경건하지 못한지 자문한다면 무지하거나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철저하게 경건해지기를 바라지 않는 탓이라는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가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아, 정말 경건하고 좋은 모습이 왜 못 되는가, 아, 우리의 모습을 잘 아, 솔직하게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우리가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을 금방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 문제에 아, 우리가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C.S. 루이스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장에서 전적 타락의 교리를 복원시키려 한다고 생각한다면 아, 그것은 오해입니다. 아, 지금 C.S. 루이스가 이 장을 통해서 하지 않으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째로 아, 자기가 아, 지금 현대인들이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증명함으로써 어, 전적 타리를, 타락의 교리를 복원시키려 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전적 타락의 교리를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볼 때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했다면 스스로 타락했다는 사실 자체를 아예 깨닫지 못할 것이고 경험적으로 볼 때에도 인간의 본성에는 선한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C.S. 루이스는 전적 타락의 교리를 믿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네요. 전적 타락의, 아마 전적 타락의 교리 중에서 인간은 그 선함을 완전히 잃어버려서 어떠한 선함도 남아있지 않다라는 식의 진술을 의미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자체, 즉 우리가 모든, 모든 선함의 능력을 다 잃어버렸다는 그 자체를 올바로 아는 그 선함도 잃어버렸을 것이기 때문에, 즉 논리적으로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했다는 사실 자체도 깨닫지 못했을 것이고, 또 경험적으로 봤을 때 우리 주변 사람들을 봤을 때 그 말과는 달리 적어도 완전하지는 않지만 인간들 사이에서는 선한 본성이 남아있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저는 저, 어, 전 인류에게 침울하게 지내라고 권하는 것도 아닙니다. 두 번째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아, 즉 아, 자신이 인간이 아, 악인이다라는 것, 인간이 죄인이다라는 걸 증명함으로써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 것, 아, 그것은 아, 모든 인류를 보고 아, 침울하게 지내라고 아, 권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치심은 그 감정 자체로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얻게 되는 통찰 때문에 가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 통찰이 각 사람의 마음속에 항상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통찰에 수반되는 고통스러운 감정까지 장려해야 하느냐 하는 것은 영적인 지도자가 필요한 전문적인 문제로서 평신도인 제가 다룰 문제가 아닙니다. 즉 인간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오는 수치심은 아, 감정 자체로 어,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수치심을 통해서 우리가 아, 보게 되는 진실, 아, 즉 아, 그걸 통해서 오게 되는 통찰 때문에 가치 있는 것이지, 그 통찰을 얻고 난 후에 그 감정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에 대한 문제는 아, 솔직히 자기가 아, 아, 다뤄야 될 바가 아니라 보다 영적인 지도자들이 아, 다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일단 제 의견을 밝힌다면 구체적인 죄를 회개하는 데서 나오는 슬픔, 아, 그리하여 구체적으로 자기 잘못을 바로잡거나 남에게 끼친 해를 보상하게 만드는 슬픔, 아, 남을 향한 연민에서 솟아나 적극적으로 그를 돕게 만드는 슬픔이 아닌 한 슬픔은 정말 나쁜 것입니다. 아, 즉 자기의 생각을 굳이 밝히자면 죄를 회개하게 만드는 슬픔, 잘못을 바로잡는 슬픔, 또 아, 다른 사람을 향해 연민이 솟아나게 하는 그런 슬픔이 아닌 한 슬픔은 나쁜 것이다. 즉, 아, 그 슬픔을 계속 아, 붙잡고 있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저는 기뻐하라는 아, 사도의 명령을 불필요하게 거역하는 것도 다른 죄 못지않은 죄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의 항상 기뻐하라는 아, 그 명령을 어, 내가 죄인이어서 난 아, 항상 슬퍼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도 아, 그 명령을 어기는 죄라고 생각한다 이야기합니다. 겸손은 첫 충격이 지난 후에는 결국 즐거움을 안겨주게 되어 있는 미덕입니다. 참으로 슬픈 사람은 환멸을 거듭 겪으면서도 인간 본성에 대한 믿음을 견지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고상한 불신자들이죠. 즉 자신이 어, 죄인임을 보게 되는 겸손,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겸손은 처음에는 충격적인 아, 아, 감정의 슬픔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즐거움을 안겨주는 그런 아, 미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슬픈 사람은 계속 인간의 아, 한계와 인, 인간의 그 부족함으로 인해서 환멸을 계속 거듭 겪으면서도 아, 인간에 대한 믿음을 놓지 못하는 아, 그런 고상한 불신자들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제가 겨냥하고 있는 것은 감정적인 효과가 아니라 지적인 효과입니다. 즉 이 장을 통해서 인간이 죄인임을 증명함으로써 감정적인 효과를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지적인 효과를 자기, 자기는 지금 아, 포커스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저는 몇 가지 점에서 볼 때 현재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끔찍한 피조물이라는 점, 제대로 보기만 한다면 우리가 보기에도 끔찍한 피조물이라는 점을 믿게 하고자 애쓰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그것을 사실로 믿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사람일수록 그 사실을 더 충분히 인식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즉, 자신이 이 장에서 하고, 하고자 하는 유일한 것은 인간이 인간 자체를 그대로 볼 수 있는, 즉 사실을 사실대로 인식할 수 있는 그것만을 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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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한 사람일수록 그 사실을 더 충분히 인식하리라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여러분은 이런 성자들의 겸손을 하나님이 미소 지으며 바라보시는 경건한 환상 정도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 이런 생각은 미덕, 즉 완전함과 환상, 즉 불완전함을 동일시하는 터무니없는 짓을 저지르게 한다는 점에서 이론적 위험에, 이론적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부패함을 처음 간파한 순간 아둔한 자기 머리 둘레에 후광이 둘리기 시작한 것처럼 착각하도록 부추긴다는 점에서 실제로도 위험합니다. 이것은 틀린 생각입니다. 즉 자기가 아, 거룩한 사람일수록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더 잘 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어떤 사람들이 아, 그런 것들을 성자의 겸손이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아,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거룩한 환상 정도로 어, 웃으면서 보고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아주 위험한 생각이라고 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어, 그냥 이론적, 즉 논리적으로만 봤을 때도 성자, 즉 완전한 사람들이 어, 환상, 아, 즉 아, 자기가 어, 완, 어, 죄인이 아니면서 죄인이라는 생각을 갖는 그런 환상, 즉 불완전함을 갖는 것, 즉 완전함과 불완전함을 동일시하는 그런 논리적인 어, 위험성을 가지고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어, 마치 자기가 어, 어, 부패한 인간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 자기 머릿속, 머리 위에 후광이 들리는, 즉 성자로 인식이 되는 아, 어, 듯 그렇게 느끼게 만드는, 아, 말하자면 그런 어, 실제적으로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성자가 아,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아, 말하자면 음, 거룩한 환상, 아, 아, 그냥 아, 잘 어, 만들어진 듣기 좋은 거짓말처럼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틀린 생각이다.
성자들이 스스로 아주 악한 인간이라고 말할 때 그들은 과학적으로 정확한 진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성자가 성자인 이유는 그들의 눈이 정확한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사태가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다음 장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기독교의 답변을 제가 이해하고 있는 만큼 설명하고자 합니다. 아, 그럼 아, 다음 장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